안티가 프라임은 최초로 저그 공격을 받았던 곳입니다. 뉴스로 떠들썩했었죠. 조자가 관여됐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야겠어. 내 임무 파일에 이 좌표가 들어있었어. 하, 나머진 기억이 안 나. 각 알아내야 돼.
좋습니다. 이곳에 기지를 건설하면 되겠군요. 먼저 감염을 좀 제거해 주시죠.
내게 맡겨. 그럼 가보자고.
기지를 지으려면 이 지역을 확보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감염충들이 아직 남아있군요.
곧 사라질 거야.
훌륭합니다. 폭발과 함께 저그의 유일한 감염 구덩이가 날아갔습니다. 감염충이 이제 생성되지 못한다는 뜻이죠.
고급 구조물로 보이는 것들을 모두 추적해줘. 상대하기 까다로운 저그의 수를 줄여놔야겠어.
물론이죠. 고급 구조물에 접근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좋아. 좌표를 수색해 증거를 찾아낼 시간이야. 이곳엔 아직 저그가 있어. 안전하게 수색하려면 먼저 저그를 정리해야 돼. 여기가 첫 번째 장소야, 라이글. 희미해진 기억을 되살리려면 테라진을 한 번 더 투여해야겠어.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임무 파일에 적힌 것처럼 이 행성은 저그의 침공 가능성이 매우 높다. 괜히 불안감을 고조시키고 싶진 않지만 혹시 모를 공격에 대비해 저그를 무력화할 새로운 보안 장비를 개발했다. 그 장비를 비밀리에 설치하면 유사시 시민들을 안전히 보호할 수 있을 것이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장소가 활성화 준비를 마쳤습니다, 맥스웰.
좋아. 이제 특정 저그종에 대응할 수 있도록 장비를 조정하도록.
됐습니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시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안 좋은 일이.
내 임무는 이곳을 적으로부터 보호하는 거였어.
그게 계획대로 되지 않은 모양이군요.
건설로봇 완료.
근처에 이곳에 마지막으로 남은 울트라리스크 동굴들이 있습니다.
그래? 내가 파괴하지. 그럼 그 생물체들도 없어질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가 우리 기지 가까운 곳에 부화장을 건설했습니다.
거긴 우리가 사용해야 돼. 내가 없애지.
어렵지 않죠.
방금
놀랍게도 이곳의 철도 시설이 아직 작동 중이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런데 출구가 점막에 막혀 있습니다. 점막만 제거하면 도시 안에서 좀 더 쉽게 이동할 수 있을 겁니다.
확인했습니다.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네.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다.
계속하세요.
이곳엔 아직 저그가 있어. 안전하게 수색하려면 먼저 저그를 정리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을 더 투여해야겠어. 주위를 잘 봐줘라, 이걸.
그럼요. 이번엔 좀 더 중요한 정보를 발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치령 군에서 야생 저그는 이제 위협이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 뭐가 변한 거지?
뭔가 크게 변했나 봅니다. 이런 보안 장비는 보통 돈과 시간으로는 엄두도 못 낼 테니까요.
이 장비가 맥스웰 말처럼 작동한다면 우리 같은 현장 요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야. 왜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은 거지?
그냥 깜빡했거나 우리에게 거짓말을 하는 거겠죠. 어느 쪽이든 마음에 안 드는군요.
정보를 더 얻어야겠어. 이 모든 게 좀 수상해.
스톤. 스톤의 생산을 아직 확인 못했어.
건설로봇
샤프스버그를 무사히 빠져나갔어야 하는데.
사라진 유령 요원 중 자치령에 복귀한 건 당신뿐이었습니다.
복귀 안 했다고 죽은 건 아니야.
상황은? 명령대로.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
자유를 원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바쁘신 거 잘 알지만 그 폐허 지역에서 강한 에너지 플라즈마가 감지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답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르셨나요? 뭘 도와드릴까요?
다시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상황은?
아, 사...
여기는 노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이 필요한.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방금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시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노바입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가 또 우리 기지로 이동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위쪽에서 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야, 빨리 빨리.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목표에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갑니다. 간다고요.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작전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듣고 있습니다.
에이, 여긴 못 지켰는데요.
끝난 일이나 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저그가 기지 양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방금 뭐라고?
이번엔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기대하고 있.
여기는 노바. 명령.
다음은 누구니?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
이번엔 확실.
듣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음은 누구니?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다음은 출동 준비.
방금 뭐... 여기는 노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기다렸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상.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씨고. 에이, 깜짝이야. 예.
다음은 누구니? 네, 네, 알겠습니다.
시스템 이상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다시
무엇을 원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큰 여기는 노바. 듣
명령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명령을
안 좋은 소식입니다. 맹독충, 뮤탈리스크, 땅굴벌레가 기지 오른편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밤까마귀 가동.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시스템 이상 무.
네, 무슨 일이죠? 가자. 후방 지원 대기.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듣
출동 가 명령을 내리십시오. 즉각 실행합니다. 통제 권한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목표의 적 여기는 다시
전장 상황 검색 중.
울트랄리스크는 더 이상 생성되지 않을 겁니다. 이제 좀 더 마음 놓고 돌아다니셔도 됩니다.
확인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출구를 확보했으니 이제 열차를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을 겁니다. 화물칸이 커서 공성전차 같은 대형 차량도 충분히 수송할 수 있을 겁니다.
야, 야근이다.
난 인류의 수호자를 의심하고 있었어, 라이글. 그 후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인해야 돼.
특이사항 없나, 요원?
세 번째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설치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후송팀이 기다린다. 서둘러 움직이도록.
장비 활성화가 끝나면 전 작전본부를 한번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임무 백업 파일이 거기 있거든요.
알았어. 난 거의 끝났어. 이상해. 활성화를 하고 나니 사이오닉 공명이 느껴져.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이제 알겠어. 우린 저그로부터 이 행성을 지킨 게 아니라 저그를 이용해 이 행성을 파괴했던 거야.
아, 진실은 때로는 가혹하지요.
수호자놈들은 더 가혹한 운명을 맞이하게 될 거야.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가능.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마시아.
여기는 노바. 이동 중.
출동 준비 완료.
스캔 탐색 결과 근처에 또 다른 저그 공격 병력이 감지됩니다. 대비하십시오.
말씀해 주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상황은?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어.
무엇을 원하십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자, 이번엔
듣고 있습니다.
명령 출동 가능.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다음은 누?
명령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상황.
출동 준비.
뭔 일 있어요?
밤까마귀 가동.
자, 빨리 빨리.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전장 상황 검색.
여기는 노바.
이번엔 확실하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대로.
기다리고 있어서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여기는
맹독충은 이제 더 생성되지 않을 겁니다.
자, 다들
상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자, 빨리 빨리.
지시 실행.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이곳엔 아직 저그가 있어. 안전하게 수색하려면 먼저 저그를 정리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기회가 얼마 없어. 증거를 찾아야 돼.
인류의 수호자가 자치령과 협조하는 척 거짓말하는 거라면 자치령 내부에 누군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건 아직 확신할 수 없어. 장비를 활성화한 다음에 보안 코드를 무효화시켜볼게. 이건 사이오닉 방출기야. 연합이 예전에 사용했던.
도망쳐야 합니다, 노바. 아직 작전 본부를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임무 파일이 아직 거기 있습니다. 그걸 자치령에 보여주면 진실을 밝힐 수 있을 겁니다.
젠장. 방출기가 가동되고 있어.
우린 서로를 잘 이해한다고 생각했는데 날 실망시키는군. 저들을 체포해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실마리를 찾았어, 라이글. 한 군데 가봐야 할 곳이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전투를 시작합니다.
스캔 탐색 결과 근처에 또 다른 저그 공격 병력이 감지됩니다. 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큰 놈을 투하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
밤까마귀 가동.
이동 중.
자, 빨리 빨리.
출동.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시스템 명령을 내.
다음은 누구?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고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는?
핵미사일이
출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자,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상황은?
시스템
자, 빨리 빨리.
출동 가능합니다.
듣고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여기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기다리고 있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하게.
명령을
상황은 명령대로.
야, 빨리 빨리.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잘하셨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저그는 이제 뮤탈리스크를 추가로 생산하지 못할 겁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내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땅굴벌레 생성 거점이 파괴됐습니다, 노바.
상, 방,
다음은 누구? 갑니다. 간다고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
여기 듣고 있습니다.
자, 출동 좀.
상황,
시스템
방, 여기 상황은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갑니다. 간다고요.
잘 들립니다.
자, 출동 준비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완료.
방금 뭐?
가시지옥과 무리군주가 오른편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밤까마귀로 가시지옥과 다른 잠복 저그를 탐지할 수 있습니다.
갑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방금 여기는 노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장 상황.
다시 상 방금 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까마귀 가동.
확인했습니다.
시스템 이
듣고 있습니다.
자, 가.
지원 요청.
아, 이제 또 다른 지하철 철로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가 즉각 실행합니다.
이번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명령 대기 중. 통제 권한 확인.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지시 접수. 작전을 수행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임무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
명 시스템 이상 까마귀 가동.
듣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상황은 방금 뭘
다음은 명령을 내리.
명령을 내 출동 가능.
여, 다시 듣고 있
자, 이번 기다리고 있.
시스템 이상.
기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전장 상황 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출동.
여기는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듣고 있.
시스템
감사합니다, 노바. 제 무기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출동 가능함.
여기는
전장 상황 검색 중. 무엇을?
방금 듣고
시스템 이상 무 무엇을? 출동 가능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음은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상황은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
명령을 내리십시오.
여기는
출 이번엔 확실하겠지.
밤까마귀 가동.
오버.
시 상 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여기 있었어. 임무 백업 파일이야.
그럼 이제 떠나실까요?
한 가지가 더 있어. 기억이 날 것 같은데. 남은 테라진을 사용해야겠어.
이러지 마, 노바. 네가 한 일은 작전에 필요한 거였어. 모두.
나쁜 놈.
장군님께서 오십니다.
너무 많은 걸 봤습니다. 다시 우리에게 협조하게 만들 유일한 방법은
알겠다. 기억을 삭제해라. 재교육을 시작하도록 하지.
황제를 연결해줘. 할 얘기가 있어.
무슨 일이오, 노바?
모두 기억났습니다. 놈들은 절 속이고 절 이용해 무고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요. 데이비스 장군이 놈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데이비스? 그녀는 우리 가문에 늘 충성해왔소.
당신이 아니라 당신 가문에요. 이대로 두면 더 많은 민간인들이 죽을 겁니다. 그녀를 살려둘 순 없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내가 물러나기만 바라는 이 상황에 그녀를 순교자로 만들 수는 없소. 다른 방법이 필요하오.
그 사이에 사람들이 더 죽으면요. 그건 상관없습니까?
그럴 리가. 심정은 알겠지만 이건 당신이 내릴 결정이 아니오. 이건 중대한 일이오. 내게 계획이 있어. 부디 날 믿고 따라주시오.
알겠습니다.
캐롤라이나 데이비스 장군, 나 발레리안 맹스크요. 나는 자치령 황제 자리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소.